우와, 이쁘다. 홍천 휴게소예요.
거기 뭐 있어?
아, 사진 찍고 싶어?
아니, 그냥 가보고 싶어.
아, 어떻게 먹으라고?
맛있어?
아니, 완전 짠짠해.
<laughs>
호두과자 먹을 거야, 호두과자.
델리 만주 없냐? 델리 만주?
없는 줄? 애기가 쳐다봐.
어?
애기가 쳐다봐.
누구?
오른쪽에. 아, 맞아. 아, 맞아. 이거 여기 안에 까야지. 어린이들은 왜 이런 걸 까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거 제일 어려운 거. 여러분, 저 지금 동해바다에 왔어요. 예! 와우, 예! 우와! <laughs> 자, 찍어줘.
기다려봐.
와우! 걸어갈게. 운전 감사합니다.
예.
장거리 운전이 처음이셨을 텐데 아주 잘 해냈어요. 제가 새 신발을 샀는데 이렇게 되고 있네요. 와우! 여러분, 저희 가는 밥집이에요. 제가 발리 인도네시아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유명하다길래 왔는데 사람 꽤 많네요. 와우. 여기 강아지님도 계시나 보다. 짠. 사람 많다 진짜.
이 앞에 주차할
후회?
약간 후회해.
가지러 갔다 와도 돼. 안녕하세요.
그리고 미고랭은 치킨으로 하나 주시고, 그리고 자도에이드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네.
여기 이렇게 아이템들도 파네요. 근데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거나 이것도 이쁘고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데?
하늘색?
너무 특이해. 이런 거 처음 봐, 드림캐쳐. 다 하나 살까? 이 초록색도 이쁘긴 한데 역시 파란색이겠지? 소라고동님, 사도 괜찮을까요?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감사합니다.
뭐라는 거야, 저장.
내 방에 걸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사실 걸어놓을 데는 없는데. 맛있겠다. 근데 완전 이쁘게
오, 되게 맛있어. 이거 약간 야끼소바 느낌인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비슷한 것 같아.
냄새는 약간 짬뽕 냄새나.
응? 짬뽕?
응. 빨대 더 달라 그럴까?
어허.
괜찮아?
입자고 맛있대.
맛있어?
매콤해.
그러니까 향이 매콤한데?
아주 바바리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구만. 아니, 지대로 하는 것 같은데? 어때?
신기한데?
맛있어?
뭔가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 것 같으면서도 처음 먹어봐. 먹어봐. 너 다리 하나 먹을래?
좋아. 넌 나한테 다리를 주지 마. 난 이거 하나밖에 못 준다는 걸 기억해. 볶음밥이랑 먹어봐. 숟가락질을 해야지. 맛이 있다. 볶음밥이 맛있어?
이건 좀 달아.
그러네.
이건 단 건 없어. 한번 먹어봐.
나가 따는 걸로. 얘 라면 땅 같이 생겼네. 그치? 어? 고기 냄새나.
신기한데?
맛있다.
이거 뭐야? 이 칩 색깔도 하나하나 다 칠하셨나봐. 핑크 색깔, 주황 색깔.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먹는 거야.
어떻게 알아?
그렇게 먹으라고 예전에 이렇게 하고.
어디서?
거기 그 발리 음식점에서 이렇게. 이거 뭐야?
아, 이 과자를 올려 먹는 거야?
그리고 여기 이 마늘 후레이크도 조금 올리고. 나는 한 입에 싸.
한 입에 싸.
쌈처럼. 맛있어. 여러분, 서핑하러 왔어요. 소원아 이루어져라. 서핑 타게 해주세요.
차분히 일어서실 거예요. 무릎이 구부러지고 엉덩이가 낮은 상태가 되어야 수면에서 중심을 잡기 수월하실 겁니다. 상체는 조금 정면으로 틀어서 양팔을 어깨 너비와 살짝 넓게 앞쪽으로 뻗으시는 게 균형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대로 라이딩해서 미끄러져서 진행하시는 거예요. 진행하다가 속도가 다 줄거나 밸런스가 흐트러져서 물에 빠질 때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빠질 때는 꼭 자세를 낮추어서 엉덩이나 등으로 혹은 배로 수면에 몸통을 부딪히며 구르시는 게 안전.
어? 내 수트 노란색이다. 너무 예쁜데? 짠. 이거 해야 돼. 하나, 둘, 셋. 얇게 바르고 볼따구랑 주근깨 위주로, 콧등 위주로 이렇게 바르라고. Understand?
여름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가을에 와가지고.
지금 여름이잖아.
가을인데?
가을인데, 가을인 게 뭐가?
뭐,
이쁘다.
누가 이쁜데?
아, 나 이렇게 머리를 좀 묶어.
아, 너무 답답해 벌써.
그러니까 나 지금 목 졸려. 작은 거 주신 거 아니야?
어.
다 발랐지? 손등에도 발라.
유진, 나 물에 빠지면 구해줘야 돼.
너 모자 안 써?
그런 거 쓰지 않아, 나는.
나 얼굴 탈 수 있으니까 모자 쓸게.
유진, 나 빠지면 구해줘야 돼.
응.
뭐라고?
양양 핫가이.
나 지금 다리가 너무 답답해. 죽을 것만 같아.
안 죽어. 너가 좀 잘못 입은 거 아니야, 좀?
혈액순환이 안 되는데?
혈액순환이 안 되는데? 양양 온 거 같아?
뭐라고?
바다 온 거 같냐고.
무슨 바다지 어디야?
오늘 물질을 얼마나 할까나.
벌써 힘들어.
이렇게 하세요. 네, 유명합니다. 이렇게 걸어서 저희 있는 곳까지 오시면 되고요. 강사님 사인에 맞춰서 올라가세요, 엎드리세요 하시고 말씀하시면 정중앙에서 약간 뒤쪽 부위에 조금 뒤로 가세요. 다 도와주세요. 잠깐, 잠깐, 잠깐. 하얀색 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엎드리자마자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끝이, 엄지 끝이 마크에 캘리포니아 써있는데 맞추세요.
좀 뒤로 갈게요.
주황색 보드, 여기 끝에 찐주황들은 두 번째 선, 두 번째 라인 이쪽에 손 위치 확인하시고 갑니다. 1번 푸시, 오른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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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왼발 오면서 앉으세요. 손 붙이시고요. 손 떼지 마시고요. 손 떼지 마시고요. 손 떼지 마시고요. 네. 지금의 자세를 중간 자세라고 합니다. 이게 돼야지 잘 서져요. 지금 상태에서 손 떼지 않은 상태에서 왼발 세팅하세요. 제가 아까 키포인트 왼발 뭐라고 했죠? 정중앙에 가로라고 했어요. 그죠?
응?
되신 분들만 서세요. 됐다 생각하면 서세요. 자, 바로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잠깐 대기.
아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구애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사진 찍어줄래?
아, 힘들다. 지금 친구랑 사진 찍고 이제 한 10분? 20분만 더 서핑하려고요. 여러분, 저는 게스트하우스에서 묵는데요. 저 이렇게 넓은 게스트하우스 처음 봐요. 우와. 되게 깔끔하고 창문도 크고 창문이 거의 한 5사람이 한꺼번에 탈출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화장실도 아주 깨끗합니다. 와우, 변기도 깨끗하고. 저는 지금 이 모양인데 나 이러고 돌아다녔구나. 정말 창피해라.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이제 양말을 신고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저녁은 역시 바닷가니까 물회지, 물회. 회 먹으러 왔어. 회 먹으러 왔어.
너 술 먹을 거야? 신발 벗어야 되냐 혹시?
그러네.
나 이 신발.
짜잔! 오늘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 흥미 횟집에 이거는 이름이 뭐였죠? 물회랑 회덮밥. 둘이서 먹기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맛있겠다. 미역국. 내 생일인가?
유진아 오늘 죽어보자. 라고 난 일단 한 병 먹고 죽겠지만 진짜로.
지금 회덮밥 먹으러 와서 죽어보자고?
나 오늘 너무 기분이 좋거든.
음.
맛깔나? 오죠?
맛있어. 오징어 회 있어. 나 오징어 게임 서돌이잖아. 그래서 오징어 회가 있는.
음.
그래서 저거 줬나 봐. 계란말이. 아, 집에 싸가고 싶다.
나 방금 넘어질 뻔했어.
그래? 넘어지면 치킨 팝콘.
날라갈 뻔했어.